안녕하십니까. 자연주의 바이오 화장품 전문 기업인 파코메리 박형미 회장입니다. 제 인생의 절반 이상이 화장품과의 추억이고 스토리고 삶이었습니다. 아름다움의 가치를 전달하는 것이 제 인생의 전부였다고 할 수 있겠지요. 저의 화장에 대한 철학은 화장은 자기애라고 생각합니다. 자기다움을 만들어내는 것이 화장이죠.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자신의 발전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침마다 화장을 하는 사람이라면 그는 분명 오늘을 창조하는 사람이며 내일을 꿈꾸는 사람입니다. 매일 화장하는 그 순간 나는 어제와 다른 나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화장은 자신에 대한 애정이며 타인을 배려하는 태도이고 자세죠. 새벽같이 일어나 당신이 최고로 주목받을 수 있는 오늘의 화장을 해야 합니다. 화장은 나를 포기하지 않는 노력에서 나옵니다. 언제까지, 어느 순간까지 화장할 수 있는가가 생에 대한 의욕의 표현이며 진지한 삶의 자세입니다. 좋은 사람을 만드는 좋은 화장, 자기답게 살아가는 삶의 표현인 좋은 화장, 자기를 사랑하고 남을 사랑하며 지칠 줄 모르는 삶의 의욕의 외적 표현인 좋은 화장. 좋은 화장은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어갑니다. 파코메리는 자연주의 바이오 화장품 기업으로 천연 소재와 혁신적인 유산균 발효과학을 접목하여 만들어낸 화장품으로 좋은 화장을 이끌어갑니다. 감사합니다.